안녕하세요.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연휴 전에 제가 구월 삼십일 날이죠. 구월달 마지막 방송을 할 때 이 구간에 대한 수익을 말씀드렸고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죠. 정확하게 매수를 해서 씨디 삼십 퍼센트로 꽉 채우고 일 차를 익절을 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아마 지금쯤은 남은 잔여 물량을 다 정리가 되셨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맞죠? 만약에 정리 안 되신 분들은 또 그러실 거예요. 어디서 정리를 해야 돼요? 지금 다시 올라왔는데 들고 있으면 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뭐 자유십니다. 어쨌든 저랑 뭐 같이 한 게 아니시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하실지는 본인이 계획을 짜시고 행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꾸 이 안에서 어찌됐든 뭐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 이 박스가 여기까지 지금 생성이 된 거예요. 그죠? 이 박스가 지금 생성돼서 이 박스 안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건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어, 어떻게 될 거다라는 말을 감히 드리기가 좀 힘들죠. 지금 어떻게 보면 이 박스가 이렇게 늘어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어, 쓸모없는 거 좀 지울게요. 일단 일 차는 익절이 됐고, 음, 이십일, 네 시간 이십이 평을 올라섰기 때문에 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힘이 좀 부족하지 않겠냐 저는 보여집니다. 물론 여기 안에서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왔지만 캔들로 보면 위아래 꼬리들을 많이 달고 조금 좀 힘들게 힘들게 꾸역꾸역 올라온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찌되었던 간에 지지를 확인을 하고 가더라도 가지 않겠냐. 그래서 지금은 지지를 확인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엔 수렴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또 수렴을 진행하면서 여기로 가던 여기로 가던 갈 겁니다. 어, 저항은 지금 여기 저항 이제 여기에 부딪힌 거고, 그 다음 저항은 당연히 여기입니다. 이십 점 일 케이. 그래서 이 저항을 뚫었다고 보기에는, 음, 좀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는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 녀석이 바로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혹은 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쯤 어딘가에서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데, 어, 어디까지나 그건 예측이죠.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아무도 모른다. 신만이 아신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지켜보고 진행을 보시는 게 어떻겠냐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 어쨌든 여기서 익절을 했잖아요. 우리는 익절을 하고, 어, 이 좋은, 좋은 매수세가 들어왔는데도 이렇게 눌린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어찌되었던 그냥 이 큰 보라색, 보라색 박스 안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박스권의 매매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박스권 매매는 상당히 힘듭니다. 상당히 힘들고, 어, 박스권 매매 자체가 어, 위험성이 너무 커요. 어, 그래서 박스권 매매는 가급적이면 매매를 자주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 이 컨텐츠를 보시면서 구독을 누르신 분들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시월 첫째부터 이렇게 수익을 어, 대략 뭐 이쯤이라고 보고, 와우, 한 사 퍼센트 갖고 하셨으면 은행 수익보다 훨씬 좋습니다. 은행 이자보다. 아무튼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실망을 안 시키고 혹시라도 잃어드리면 또 다음 방송에서 제가 다 자리를 잡아서 어, 시드를 복원할 수 있게끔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만 따라오고 그리고 좋아요만 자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 보시면서 하루 십 분 투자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생활에 이익이 됩니다. 뭐 알트 이런 거 지금 보실 뭐, 뭐 올라가서 이렇게 보시는 거는 좋겠지만 너무 알트 안 사면 안, 놔놓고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 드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방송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꼭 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수익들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